시민이 서울시 예산편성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주민참여예산제. 매년 십오만 명의 시민들이 참여해 사업을 제안했고 시민의 손으로 직접 사업을 심사하고 선정한 뒤 매년 오백억 원의 참여예산 사업을 편성해왔습니다. 서울시는 오 년 동안 시행해온 주민참여예산제를 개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름도 시민참여예산제로 바꿉니다. 사업 제한 정도에 머물렀던 시민 참여 영역을 대폭 확대한다는 게 개편의 핵심입니다.
주민참여 예산이라고 하는 것이 꼭 사업 심사 선정 뭐 이런 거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진정한 주민참여 예산이 좀 부족하다고 저희들이 생각이 되어서 이번에는 서울시 전체 예산의 편성 과정에 의견을 제시를 한다든가 서울시 재정이 어떻게 보면은 좀 전반적인 부분으로 시민들의 의견을 어 많이 제시를 할 수 있도록.
서울시는 이와 함께 민간 예산협의회를 새로이 꾸리기로 했습니다. 시민이 제안한 사업을 심사하는 일에 전문성과 공정성을 더하기 위해서인데 복지와 여성, 일자리 등 시민생활과 밀접한 분야별로 시민, 관련 분야 전문가, 공무원으로 구성됩니다. 또 그동안은 시민 개인만이 사업을 제안할 수 있었지만 이제 특정 단체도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제안 사업이 단순히 아이디어나 행사 위주로 치우치지 않도록 하겠다는 건데 다만 단체가 제안한 사업은 선정되더라도 해당 단체가 직접 맡을 수는 없습니다. 서울시는 이천십팔 년도 시민 참여 예산의 시민 제안 사업을 다음 달 십 일부터 오는 사월 이십 일까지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은 서울시 참여예산 홈페이지나 우편 또는 담당 부서 방문을 통해 가능합니다. 티비에스 오정현입니다.
생각하는 건요. 이 주민참여예산제.